요즘 바쁜 현대인들에게 다이어트 방법 중 하나인 간헐적 단식, 물단식 등 다양한 단식 방법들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단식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우리 몸을 건강한 몸으로 바꿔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식은 무작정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굶는 것이 아닌 내 몸을 새롭게 건강하게 리셋하기 위한 단식이 진정한 단식입니다. 오늘은 단식을 하며 얻을 수 있는 효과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시간에서 16시간 단식 시 단식 12시간 정도가 지나게 되면 케톤 수치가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케톤 수치가 높아지면 지방 분해가 활성화됩니다. 지방 분해가 되기 위해서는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이 다 사용되어야 하는데 12시간 정도부터는 글리코겐 저장량이 서서히 줄기 시작합니다. 16시간 단식 시 케톤의 수치가 증가하며 지방 연소율이 증가하고 인슐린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간헐적 단식의 16대 8시간입니다. 체중 감량 목적 시 단식 시간을 조금 더 늘리면 효과적입니다. 18시간에서 24시간 단식 시 이 시기에 혈중 인슐린은 거의 70%까지 감소됩니다. 단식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인슐린이 체내에 높게 유지되는 한 지방 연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면 체내 지방 저장이 줄어들게 되고 이는 대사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혈중 지질 수치를 개선하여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24시간에서 48시간 단식 시 단식 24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우리 몸 안에서는 세포의 자가포식 과정을 촉진합니다. 오토파지라 불리는 자가포식은 세포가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불필요한 세포 구성 성분을 스스로 먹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세포 내에 쌓인 쓰레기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세포의 재생과 생성까지도 가능하게 합니다. 몸속에 침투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제거하기도 합니다. 세포 내부에 쌓인 오래된 단백질, 손상된 미토콘드리아 등을 제거하고 새로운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 에너지 등을 회수하여 세포의 대사 활동에 유지합니다. 48시간에서 72시간 단식 시 단식으로 증가된 성장 호르몬으로 기초대사량과 근육 성장, 근육 유지에 효과가 있으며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체지방 연소율이 꾸준히 증가합니다. 단식으로 얻게 되는 건강으로는 1. 염증 감소와 피부 개선. 체내 독소가 제거되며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고 피부가 맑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2. 소화기능 개선. 소화기관을 한동안 쉬게 해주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하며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맞추는 것을 돕습니다. 3. 스트레스 해소와 집중력 향상. 몸이 정화되면 정신적으로도 맑고 차분해지는 효능이 있습니다.
음식 섭취가 없을 때 신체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뇌의 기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4. 다이어트. 체내 독소 제거와 함께 체중 감량에 효과가 있습니다. 단식을 무리하게 실천할 경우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적절한 기간과 방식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단식 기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소금 공급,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식을 하며 올 수 있는 부작용을 줄이고 몸이 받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이뮤니프 메가 체인지로 단식을 진행해보세요. 356종의 미생물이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단식의 효과뿐 아니라 건강과 아름다움을 놀랍게 변화시킵니다.